소셜 네트워크 분석업체 사이람에 의뢰하여 육십오만여 명을 대상으로 삼천오백만 개의 트윗을 공동조사해 선정한 주간 BEST 핫이슈. 먼저 육 위부터 십 위. 이제 카톡으로 대화하며 오목을 두고 같이 영화를 감상한다. 카카오에서 채팅 플러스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내달 런칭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아이폰을 생산하는 중국의 팍스콘에서 이 년 전 연쇄 자살 소동에 이어서 올해에는 대규모 파업이 일어났는데요. 근본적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한글 인터넷 주소가 도입 일 년 만에 재가입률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는데요. 과연 되살아날 수 있을까요? 한국에서는 넥서스 세븐을 구글 플레이에서 구매할 수 없는데요. 구글이 한국에서 전자결제 사업 자격을 취득 못한 것이 원인이라고 하네요. 이천이 년 지식 공유 플랫폼으로 출발한 지식인. 십 년간 이천구백만 명의 이용자가 직접 참여하며 지식 공동체라는 기틀을 마련하는 성과를 세웠습니다. 다음은 일 위에서 오 위. 애니팡을 평균적으로 오십사 분 동안 이용한다는 통계가 나왔는데요. 전체 하루 평균 게임 사용 시간의 일 점 오 배라니 대단한 인기입니다. 수감 중인 타진요 카페 회원이 악성 루머를 퍼뜨린 것에 대한 옥중 사과문을 냈는데요. 늦은 반성이지만 그의 고백에 박수를 보냅니다. 카톡이 추석날 세 시간 동안 먹통이 되었는데요. 장애에 대한 공지가 없어 이용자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올 들어서만 세 번째 사고라고 하니 대책이 요구됩니다. 부동산, 오픈마켓까지 네이버가 진출하며 중소 영세 업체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공생의 방법이 필요한 때죠. 여성가족부가 스마트폰 게임 셧다운제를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콘텐츠 규제가 창작 의욕을 저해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주간 BEST 핫이슈 일 위에서 십 위였습니다.